대한민국에서 이 정도 하는지 나와보라 그래. 중요합니다 여러분, 아하부장입니다. 굉장히 추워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한 거는 밖에서 사 먹으면은 한 그릇에 23,000원 꼬리곰탕 A부터 Z까지 해보겠습니다. 여러분의 요리가 즐거웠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재료 소개를 먼저 아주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재료는 장갑도 없습니다. 왜? 파 하나야. 그리고 당연히 속꼬리를 준비하셔야겠죠. 이거는 저는 나중에 언젠가는 아예 그냥 이 설렁탕 이런 쪽을 전문점을 꼭 한번 해보고 싶은데, 그러니까 대충 하는 거 말고요. 제가 원하는 그 젤라틴이 가득한 제가 옛날에 팔던 그거를 한번 더 진하게 만들어서 꼭 해보고 싶은데, 그거 할 때 꼭 추가할 메뉴가 이거예요. 속꼬리 곰탕. 여러분들이 육수 보시면 맨날 뽀얗고 하얗잖아요. 그리고 찜을 먹어도 육수가 뽀얗고 하얗습니다. 자, 그게 진짜 가능한 일인지. 오늘 속꼬리곰탕은 다시는 안 할 거니까, 찜은 할지도 몰라, 탕은 안 할 거니까 속꼬리입니다. 전 속꼬리를 이걸 2.7kg를 준비했어요. 그러니까 이마트 트레이더스 갔더니 2.7kg를 팔고 49,000원인가 뭐 그 정도 해요. 그러니까 가격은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자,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에 있는 이 하얀 색깔 지방질 있죠. 그래서 정형은 잘 돼 있어요. 사실은 잘 돼 있다 치더라도 이런 것들은 나중에 못 먹어요. 그냥 어떤 말씀인지 이따가 말씀을 드릴게요. 핏물이라는 걸 진짜로 빼고 싶다 그러면은 이걸 물을 쪼쪼쪼쪼 흐르게 이 위에서도 아니고 여기다 호스를 여기다 박아야 돼. 이 밑에다가. 그리고 나서 이거를 중간중간에 한 30분마다 한 번씩 계속 이렇게 저어줘야 됩니다. 위아래 섞어줘야 돼요. 그래야지 피가 빠지든 뭐라든 하는 거지, 그냥 냅두고 물 틀어놓으면 빠진다? 빠지긴 빠지겠지만 이거는 반드시 옛날 요리사라면 해줘야 되는 작업이야. 그럼 이렇게 위에다가 지방질 같은 게 떠요. 이 지방은 어차피 끓이면 뜨는 건데 이걸 굳이 제거를 해야 될 이유가 없다라고 저는 보이고 있고, 그러니까 즉 찬물에서 해동 정도 하시면 된다. 뭐 굳이 피를 빼고 싶으시면은 이런 식으로 맑은 물이 나올 때까지, 아무리 영원히 해도 24시간 해도 그냥 핏물이 아예 안 나오진 않아요. 조금씩 나오니까 적당히 하세요. 뺄 거면 한 3시간 빼시고. 당연히 저는 여기다 오늘 여기다 끓이진 않을 겁니다. 자, 저희 집에 있는 솥 중에서 가장 큰 솥을 준비할 거예요. 이제 이것도 중요한 거거든요, 사실. 이제 물을 계량을 할 겁니다. 자, 2리터. 물을 먼저 넣으셔야 돼요. 고기 먼저 넣으시면 안 돼요. 고기 넣지 마시고 물 넣어주십니다. 물 넣어주고 그 다음 불 켜주세요. 이 이유는 이걸 넣으면서 말씀드릴게요. 6리터. 저는 6리터. 6리터로 할 거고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그냥 고기 집어넣을 거예요. 뭐 이걸 한번 데치는 것도 방법이긴 한데 굳이. 근데 왜 이걸 불까지 켜고 이 물에다가 이게 고기 먼저 넣고 찬물 넣고 불 끓이면은 보통은 특히나 초보자분들은 분명히 이러죠. 이걸 그냥 그대로 냅둬. 그러니까 바닥에 이게 붙어요. 그러니까 탄다고. 국물 자체가 아예 엉망이 돼버리는, 다 버려야 될 수도 있는 상황에 그 정도로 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은 조금 조심하셔야 돼요. 얘는 안 봐도 기름이 너무 많잖아요. 이런 애들은 만약에 조금 약간 잘라낼 수 있으면 잘라내주는 것도 좋습니다. 다 큰 것만 있는 건 아니에요. 당연히 이런 아기들도 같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물 끓고 나서 돌아오겠습니다. 물 끓고 나서.
자, 이제 끓어오르기 시작하고 있고 위에 무슨 뚜껑처럼 이렇게 덮여 있잖아요. 얘네들 때문에 더 못 끓는 거예요. 얘네들 때문에. 그거 확실히 기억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얘네들 건져야 될 이유는 끓는 걸 방해하지 않기 위해서라도 한번 건져줘야 되는 게 확실하다. 건지는 것도 먼저 알려드릴게요. 자, 여기서 저희가 먼저 기억해야 될 거는, 저는 이 솥을 썼고 여러분들이랑 다른 솥일 거예요. 제가 중요한 건 6리터의 물을 넣고 속꼬리 2.7kg 넣었을 때 여기까지인 거야. 이따가 마지막에 이거를 간을 하고 계량을 하고 간을 할 때는 여기까지 물을 채우고 할 거예요. 끓어오르든 안 끓어오르든 그건 중요하지 않아요. 여기까지 있냐 없냐 그건 꼭 기억을 하시고, 그 얘기는 요 바로 다음 거랑 연결이 같이 됩니다. 자, 요거를 위에 있는 걸 떠서 건지고, 이거는 놓고 앞으로도 계속 건지셔도 되는데 저는 특별히 그렇게 많이 건져야 되는 거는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거품을 어마어마하게 건질 필요는 없고요. 기름을 여기서 다 건지겠다? 그거는 절대 안 됩니다. 기름이 앞으로도 끝도 없이 나올 거고, 나중에는 결론적으로 기름을 안 건지면 한 1cm의 기름은 최소 찰 거예요. 속꼬리가 그런 거니까. 그래서 속꼬리의 특징 하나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아까 전에 두꺼운 애는 말할 것도 없고, 두꺼운 애는 오히려 그렇게 질긴 게 조금 덜해지는 게 있는데, 아까 애기들 있죠? 아, 이 조그만 걸 뭘 그렇게 오래 삶어, 이거 잠깐만 삶으면 되겠는데 부드러워지겠는데. 응, 아니야. 걔네가 문제야. 그 애기 꼬리들. 걔네들은 하나도 안 부드러워집니다. 그래서 끓일 때 지금부터 이렇게 한번 했으면은 설렁탕 하듯이 밑에 위아래 한번 섞어주세요. 그리고 이걸 굳이 위에 거품이랑 불순물을 건져내고 싶으면은 지금 다시 불 켜시고, 건져내고 싶으면은 꼭 이거 뼈를 위아래로 한번 섞어줘야 돼요. 그리고 나서 이걸 건져야지 건지는 게 의미가 있는 거지, 그냥 위에 뜨는 것만 건지는 건 의미가 없어. 밑에 가라앉아서 아니면 서로 그 뼈들 사이에 얘네들 붙어있는 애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건 기름이야. 자, 이렇게 끓기 시작하면은, 자, 두 번째 팁 드리겠습니다. 그건 바로 뭐냐면은, 어차피 여기다가 이제 저희가 2시간을 끓일 거예요. 2시간을 끓일 건데 물 보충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지금 6리터에서 이제 계량을 맞춰놨잖아. 6리터는 아까 여기였어. 그것만 기억하신 다음에 지금 이렇게 해서 넘치면 안 되니까 물을 덜어놔. 괜히 저처럼 이러지 마시고. 그러니까 솥이 작아도 할 수 있다. 그 얘기를 드리고 싶은 거죠. 굉장한 팁이죠. 솥이 이런 게 없어도 따라할 수 있습니다. 왜냐면 물만 계속 보충을 잘 해주면 돼. 자, 제가 이렇게까지 계속 이렇게 뜨는 이유는 넘치지 않을 정도의 빠글빠글 끓일 거예요. 만약에 이거보다 솥이 이만큼 높아, 훨씬 높아. 그러면 아예 그냥 센 불로 끓이시면 돼요. 빠글빠글. 근데 저처럼 일반적인 가정에서 이 정도밖에 안 된다면은 저처럼 이렇게 덜어놓고 넘치지 않을 정도의 빠글빠글. 대신 고기는 때려 죽여도 물에 잠겨 있어야 된다. 근데 얘네들이 익으면은 당연히 이렇게 좀 뜹니다. 그런 거는 당연히 신경 쓰지 마시고 앞뒤로 위로 뭐 바꿔주든 안 바꿔주든 상관없걸랑 사실은. 뚜껑은 이거는 오늘 거는 빠글빠글이기 때문에 닫지 않습니다. 넘치지 않을 정도의 빠글빠글, 진짜 센 불로. 그리고 물이 줄어들면은 계속 보충하면서 2시간을 끓입니다. 자, 지금부터 그냥 끓일 거예요. 자, 2시간 때 뵐게요. 자, 탕이 거의 다 됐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소스 한번 만들 거예요. 깻잎은 제가 여기가 지금 불 켜놓으니까 뜨겁잖아요. 그 상태에서 그냥 도마에다 놓으니까 약간 흐느적흐느적해졌는데 신경 쓰지 마시고, 깻잎은 그리고 옵션이에요. 이거는 필수 재료는 아닙니다. 필수 재료는 아닌데 넣을 거면 이렇게 듬성듬성 쓸어갖고 넣어주는 게 좋고, 부추는 근데 이 양념장이 어느 정도 필수예요. 요거랑 같이 해서 찍어 먹었을 때 좀 더 맛있는 그런 느낌이 있어서 한 1cm 정도로 이렇게 토막을 내줍니다.
양념장까지 다 해야죠. 그리고 저 곰탕에도 지금 굉장한 변화가 하나 있어요. 제가 저걸 보여드리면서 말씀드릴게요. 이거는 그리고 파송송인데, 파송송은 당연히 저희가 이따가 곰탕 위에다가 좀 뿌려 먹기도 하고, 양념장에는 어차피 있는 거 좀 넣어주면은 파향이랑 이게 되게 맛있거든요. 그래서 이걸로 양념장을 하겠습니다. 진짜 간단하면서도 이거 진짜 맛있는 그런 방법으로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간장! 간장은 진간장이나 양조간장 아무거나 사용하시면 되고, 이왕 만드는 거 1테이블스푼을 만들겠습니다. 자, 법칙이죠, 법칙. 하나, 식초! 식초 사용하시면 되고, 식초 하나, 1, 1. 그리고 여기다 설탕 해도 되는데 물엿 아니면 올리고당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 저는 이번에 올리고당. 섞는 거 자체가 설탕 녹을 때까지 기다릴 것도 없고, 이 농도랑 그런 것 때문에라도 요거를 조금 제가 알려드린다? 약간 그런 느낌이고, 여기다 매실, 이 매실액 들어가면요 약간의 산미하고 그 감미하고 그런 게 조금 있어가지고 뭐 만능 매실액이야. 요리마다 다 들어가는 거. 만능 매실액 1티스푼. 이거는 많이 넣으면 안 돼. 5mm 넣어주고, 여기 고춧가루 너무 많이 넣으면은 다대기 되거든요. 다대기. 그래서 1티스푼 넣어줍니다. 이거를 다대기 너무 하면 나중에 양념장 돼. 그냥, 그러니까 양념장이 아니고 그 뭐야, 다대기가 돼. 이렇게만 넣어주면은 일단 끝나는데, 여기에 당연히 한 가지 더, 물입니다. 물 1테이블스푼 이렇게 넣어주고 그냥 섞어줍니다. 그리고 대파 좀 넣어주고 부추를 좀 더 많이 넣어주고, 깻잎은 그냥 있으면, 진짜 깻잎은 진짜 옵션이에요. 이걸 섞어서 지금 이거 잘 드셔야 돼요. 양념장 뭐 뻔하디 뻔하네, 맞아요. 근데 이거를 지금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주는 거랑 요 파랑 얘네들이 약간 우려놨을 때 먹는 거랑 좀 맛이 다르거든요. 저는 이제 이렇게 fresh한 것도 맛있고, 이거를 파랑 이런 걸 넣어놨다가 나중에 먹는 것도 맛있다. 두 가지는 근데 굉장히 다르다. 그 정도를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자, 그럼 이제 곰탕 끝내겠습니다. 이거 한번 끓이시면은 온 집안에 진짜 맛있는 냄새가 진동을 합니다. 자, 여기서 잘 들으셔야 돼요. 이번 영상의 키포인트입니다. 조금 변한 게 있어요. 첫 번째, 제 결과물은 당연히 제가 예전에 뽑았던 그 설렁탕처럼 아주 하얀 색깔 그건 아니지만 지금 뽑아낸 걸로서는 이 정도면은 굉장히 좋은 국물이고 색깔도 좋아요. 근데 왜 그냥 아예 뽀얀 그런 건 나올 수가 없어요. 그렇게까지 하면은 고기가 다 녹아. 그래서 절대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 첫 번째는 제가 10분 정도 처음에 끓였을 때, 그때 끓였을 때 국물색이 너무 탁한 거야. 제 고기가 해동이 좀 덜 됐던 거죠. 그래서 그 안에 있던 피들이 너무 많이 나오더라고. 그래서 1번 끓고 10분 정도 끓인 다음에 저는 국물이랑 고기를 다 갖다가 싱크대에다 갖다 부었습니다. 그리고 물로 대충 헹궈서 이 냄비까지 다 헹궈서 다시 물을 붓고 고기 붓고 끓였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정말 맛있는 그 국물 색깔이랑 이게 나온 거거든요. 두 번째는 2시간을 끓였는데 고기가 그래도 질기다, 택도 없다, 그래갖고 3시간을 끓였습니다. 물론 여기까지 계속 채워가면서 3시간 끓인 거예요. 요거 두 개만 딱 지켜주시면은 저랑 같은 결과물로 나올 수 있고, 여러분들은 진짜 이거 너무너무 괜히 따로 뼈국물 안 해도 되는 이 굉장히 기가 막힌 이거를 맛보게 될 겁니다. 여기다가 이제 이걸 통째로 간을 해도 되는데 매번 끓일 거니까 좀 짜질 수도 있고요. 여기다 통째로 간을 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걸 더 진하게 먹고 싶어갖고 이 밑에까지 끓여도 된다. 이게 세 번째예요. 간을 따로 할 거니까. 근데 그래봤자 뭐 큰 차이는 없다. 여기다가 떠서 간을 하겠습니다. 국물의 기준은 넉넉하게 줘서 환경 호르몬이랑 같이 해서 하나, 둘. 이거 누가 들으면 진짜 환경 호르몬 나오는 줄 알아. 안 나와.
그리고 고기 모양이 흐트러짐 하나도 없고 진짜 부드럽게 삶아졌어요. 맛이 어떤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을 마무리할 거고, 요거 고기의 양을 얼마나 나오느냐 그거는 뭐 중요하지 않죠. 그냥 먹고 싶은 만큼 하시면 돼요. 이걸 직접 끓여 먹으면은 이거 하나에 뭐 2만원, 25,000원 이렇게 안 주고 솔직히 드실 수 있습니다. 야, 진짜 푸짐하잖아. 근데 여기서는 좀 뽀얘 보여도 확실히 요것만 가지고는 절대 설렁탕 같은 국물이 나올 수 없다. 그게 진실입니다. 하얀 국물이 나오는 건 엑기스가 들어갔다든가 당연히 설렁탕 뼈를 그 뽀얀 국물을 여기다가 넣어준 거예요. 이걸 같이 쓰든 아니면 이 국물을 버리고 그걸 쓰든 그렇게 한 거라는 겁니다. 간은 맛을 보면서 할게요. 이렇게 담아왔고 이 맛을 내는 데에서 하나씩 알아가면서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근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꼬리만 가지고는 절대로 아예 뽀얀 국물은 못 냅니다. 그냥 이렇게 약간 숭늉 같은 느낌? 살짝? 그 정도. 자, 파는 넣고 여기다가 이제 이 국물이 간도 아예 1도 안 되는 상태잖아요. 그러니까 조미료 넣니 안 넣니 그런 거에 대한 이 모든 걸 다 한번 저희들이 같이 아주 짧게 1분 만에 파악을 다 끝내보자고요. 진실은 뭔가? 국물 먹어보겠습니다. 뭐라 해야 되나? 이게 양이 적어서 그런가? 저는 한번 끓일 때 최소 100인분 이상을 끓이잖아요. 양이 적어서 그런지 잠깐만, 제가 이 앞에 누가 왔는데 검증 한 번만 시켜볼게요. 이게 조미료 안 넣은 거거든? 소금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넣은 거야 진짜로. <laughs> 다시 한 입 더. 조미료 안 넣고 팔아도 이게 뭔가 사람들이 우아할 수 있는 맛은 절대 안 나옵니다. 때려 죽여도 안 나와요. 이 집이 막 와 어마어마한 맛집이야. 그건 이제 입소문으로 갈 거야. 그 대신 마케팅은 우리 집을 절대 MSG를 1도 사용하지 않습니다. 근데 제가 생각한 것처럼 아 너무 맛다리가 없어갖고 이거 어떻게 먹어? 이 고생을 왜 합니까? 이렇게는 이거는 아니네요. 제가 끓이는 양보다 오히려 더 작게 해서 3시간을 해서 시간은 똑같잖아요. 많은 거랑 적은 거랑. 근데 저기서 엑기스처럼 계속 물 추가하면서 우려내갖고 더 진해진 건지 그런 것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100인분을 했을 때도 조미료 안 넣어도 되냐? 라고 모르겠다. 당연히 맛소금으로 간하셔도 되는데 맛소금보다는 저는 진짜 요거는 제가 계량은 하지 않겠습니다. 그냥 여러분 취향껏 소금 넣으시고요. 그리고 미원은 이렇게 한 그릇당 그래도 이만큼은 들어가줘야 돼요. 이 마오 백색가루 미원이. 맛소금으로 하셔도 돼요. 근데 이렇게 해야 더 그 감칠맛이 좋다. 이건 확실합니다. 따로따로 해야지 내가 원하는 비율에 소금과 미원을 맞출 수 있다. 맛소금은 비율이 맛있는데 그 뭐야 이런 국에 들어갔을 때 그 완벽하진 않아요. 이렇게 해서 다시 먹어보면 <laughs> 대한민국에서 이 정도 하는지 나와보라 그래. 그리고 나처럼 이만큼 고기 줄 사람 많지 않을 겁니다. 이게 진짜로. 처음에 조미료 없어도 되겠는데? 라고 생각했던 그 국물 맛 있잖아요. 근데 그게 이걸 먹고 나면 그거는 이건 뭐야? 이게 뭐야? 이런 식으로 생각될 거예요. 후추는 일반적으로 거 넣으셔도 되고 이런 거 갈아 넣으셔도 되고, 이렇게 갈아 넣는 거는 좀 입에 걸리는 건 있어요. 좀 굵게 갈리면은. 근데 한 가지는 이거는 후추 향이 더 세요, 확실히. 그래서 저같이 후추를 좋아하는 사람은 요렇게 갈아서 쓰는 거를 많이 먹거든요. 저는 이거를 보통 갈아서 후추들을 쓰는데 영상이라 저걸 보여드리기도 하지만 후추를 넣었을 때는 또 완벽하게 완벽하게 다른 국물이에요. 또 이게 완전히 달라. 맛있다. 너무 맛있다. 오늘 몸보신 제대로 하겠네요. 제가 이 양념장은 제가 요걸 안 가르쳐드렸는데 이 연겨자, 물론 업장에서는 당연히 겨자분 가지고 타가지고 하시면 되고, 일단 파가 조금 살짝 지금 한 10분 정도 우려놨으니까 맛있어요. 달지 않고 기분 좋은 상큼함에 요거에다가 이제 고기를 찍어 먹으면 와 하는 거지. 이제 설렁탕집이나 이런 꼬리곰탕 등등 수육 이런 집은 이것 자체는 저희가 진짜 고기만 열심히 잘 끓여내고 뼈만 열심히 잘 우려내는 거지 결국 소금 미원이 다 하는 건데 자칫 맹맹하고 단조로울 수 있습니다. 왜냐면 우리나라 사람들은 다 빨간 맛에 중독이 되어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모든 국물이 빨개요. 그래서 이 양념장이 중요해요. 여기 최소한 우리나라에서 장사를 여기서 하시려면 이거 꼬리는 보시면은 꼬리가 얼마나 잘 삶아지냐면 그냥 이렇게 젓가락으로 살 이렇게 똑 뜯으면 이렇게 똑 뜯어집니다. 뼈에서 다 나와요. 이 정도로 잘 뜯어져 있고 꼬리는 항상 맛있지 뭐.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부드러워. 그리고 여기 있는 이 소스 양념장이 상큼해서, 아, 제가 여기다 이걸 안 넣었네. 청양고추까지 넣어주면 완벽이에요. 부추, 깻잎, 대파, 청양고추. 그리고 이거 나름대로 이게 고급 음식이라고 우리가 불리잖아요. 꼬리 이런 게. 그러니까 얘도 야채도 여러 가지 해가지고 좀 신경 써서 나가면 참 좋을 것 같아요. 너무 맛있다 이거. 맛있습니다. 제 생각에는 이거를 한번 해서 드셔본 분들이라면 100% 이마트 트레이더스에 있는 그 꼬리 그냥 다 품절된다. 아, 왜냐면 요번 겨울에 계속해서 드실 거예요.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여러분의 요리가 즐거웠으면 좋겠습니다. 갑니다.
존경합니다 여러분, 아하부장입니다. 목천해물화짬뽕, 한우 우두국밥 정말로 좋은 아이템이고요. 가맹 문의부터 그거 아니더라도 제가 돈카츠, 개인 컨설팅까지 다 하고 있으니까 고정 댓글이나 더보기란 보시면은 저희 팀장 전화번호 아니면 대표번호들 다 나가고 있으니까 글로 전화 주셔갖고 딱 맞는 거 하시면 돼요. 업종 변경부터 아주 소자본 샵인샵 배달 창업까지 다 할 수 있도록 진짜 멋있게 세팅해놨으니까 연락 많이 주시고요. 여러분이 잘 되면 제가 잘 된다, 딱 요 생각 하나만 가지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연락 많이 주시고 더 늦기 전에 저랑 같이 기회를 잡으시죠. 나중에 나도 욕심 부릴지 몰라. 여러분의 요리가 즐거웠으면 좋겠습니다. 갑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